고 강수연 씨께서 워낙 영향력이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두통과 뇌출혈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가 걱정해야 될 두통과 뇌출혈의 증상 그리고 예방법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 강수연 씨 기사만 근거로 해서 사인을 의사로서 추측을 해보면 뇌동맥류 파열에 의한 뇌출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아침 두통 당시에 팔다리 힘이 빠지거나 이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병원 안 가셨을 거고, 외상의 흔적도 없는 상태로 봤을 때 이런 경우에는 뇌동맥류에 의한 뇌출혈을 좀 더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지주막하 공간은 큰 뇌동맥이 지나가는 곳입니다. 이 지주막하 공간의 출혈은 뇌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고 뇌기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주머니처럼 생긴 부위를 뇌동맥류라고 합니다. 신경외과 전문의들이 말하는 직전 증상 네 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커튼을 친 듯이 안 보이는 증상, 그전에는 없던 갑작스러운 경기를 일으키는 경우입니다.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증상도 포함이 되고요. 마지막으로 한쪽 눈이 갑자기 안 떠지는 증상, 이렇게 네 가지를 말합니다. 즉시 진료받아야 할 두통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실제 뇌출혈 환자분들의 사례인데요. 잠깐 멈추고 보시도록 하죠. 공통적으로 두통약을 먹어도 전혀 조절이 안 되는 두통을 호소하시네요. 두통에는 이렇게 빨간 깃발, red flag sign이 있습니다. 주의를 요한다는 뜻이죠. 시점이 정확하고 뒷목이 뻑뻑해지면서 머리 전체가 아픈 느낌, 두통 양상으로서는 해머로 치는 듯한 느낌, 기름을 짜는 곳에 내 머리를 넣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. 누군가 내 머리를 잡아 뽑는 것 같았다. 이런 표현들을 해주십니다. 제가 처음에 강조드렸던 뇌동맥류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오른쪽 위에 표시해둔 영상을 참고하셔서 고혈압을 정확하게 측정하시고 백삼십오에 팔십오 이상이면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으십시오. 금연 병원에 오시면 정말 그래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고지혈증 관리입니다. 고지혈증 수치 제대로 보는 법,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보고 관리하는 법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. 그리고 마지막, 사십 세 이상에서 엠알아이를 권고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는 엠알에이를 권고합니다. 정리입니다. 뇌출혈 직전 전조 증상으로서는 시야 변화, 갑작스러운 경련, 한쪽 눈 못뜸 등이 있을 수 있고요. 즉시 진료받아야 할 두통으로서는 시점이 정확한 두통, 약을 먹어도 조절되지 않고 아주 극심한 두통, 뇌출혈 예방법으로서는 고혈압 관리, 금연, 혈관 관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 강수연 씨 명복을 빕니다. 감사합니다.